최근 여행사들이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여행 상품을 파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특가 여행 상품을 에스엔에스 계정에 수시로 올려주고 예약도 편리해 이용자 수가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이 새로운 유형의 여행 상품 판매, 피해는 없을까요? 조명아 기자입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는 쉰여섯 살 A씨는 지난 팔월 한 여행사 에스엔에스 페이지에서 사박 오일 북인도 여행 상품을 예약했습니다. 일정표를 받고 친구 세 명을 포함해 네 명분 여행비 삼백이십여만 원을 보냈지만 출발을 일주일도 안 남기고 여행이 취소됐습니다. 여행사 측은 환불까지 차일피일 미루더니 급기야 A씨를 에스엔에스 페이지에서 퇴장시키고 아예 연락을 끊어버렸다고 말합니다.
휴가 날짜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가야 되는데 못 가는 상황이 돼서 이제 황당하고, 그리고 신랑들한테 얘기는 못하고.
대전 서구에 사는 B씨도 마찬가지. 지난 구월 초 산악회 회원들과 같은 여행사 에스엔에스 페이지에서 중국 백두산 관광상품을 예약했지만 현재 폭설이 내렸다는 이유로 일방적인 여행 취소 통보를 받았고 환불 역시 없었습니다.
똑같은 날 똑같은 비행기 타고 똑같은 연길로 가는 다른 사, 여행사에 물어보니까 다 출발을 했어요. 여기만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못 믿는다고 또 난리치고 제가 환불도 안 해주고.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파는 여행 상품은 값이 싸고 예약도 쉬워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이용자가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 비대면 상태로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각종 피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업체일 가능성이 있고 소비자에게 계약서를 교부하지 않을 때도 많아 피해 구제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계약서를 반드시 교부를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그 안에 소비자에게 어, 불리한 조항이 있는지 특별약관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되는 아, 상황이겠습니다.
문제가 된 에스엔에스 여행사를 두고 이용객 수십 명이 피해를 호소하는 가운데 해당 업체 대표는 잘못을 인정하고 이달까지 환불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경찰은 문제가 된 여행업체 대표를 불러 사기 혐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명아입니다.